안녕하세요, 연선입니다. 제가 요즘 피부가 뒤집어져서 정말 속도 같이 뒤집어졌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피부가 엉망진창이어서 기분도 엉망진창 안 좋을 때가 있으시죠? 오늘은 이럴 때 하면 좋은 스킨케어 루틴과 메이크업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클레이팩 마니아인데요. 영상에서도 그렇고 제가 인스타에서도 클레이팩에 대해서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는 클레이팩만큼 효과가 좋은 게 없거든요. 이거는 제가 10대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유지해오고 있는 방법이에요. 클레이가 진흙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 모공 속에 들어가는 것만큼 정말 깨끗한 성분인지 이런 게 중요한데요. 제품뿐만 아니라 성분에도 비건 인증을 받았다고 하는 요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포어 클레이팩을 사용해볼게요. 디렉터파이님과 함께 공동 개발한 알맹이가 없는 슈레팩의 순한 맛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레이팩은 다 좋은데 이 알맹이가 있어서 피부가 예민하거나 민감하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살짝 겁이 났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알맹이가 전혀 없는 아주 부드럽고 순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모공팩이에요. 올리브영에서 1등을 하기도 했고 세븐틴의 승관님께서 실제로 사용하고 계셔서 유명해진 티트리 시카 토너랑 soothing 크림을 함께 사용을 해줄 건데요. 클레이팩을 사용한 후에 토너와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티트리 성분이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켜주고 모공 케어를 완벽하게 해줍니다. 그동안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여서 모공 케어가 어려우셨던 분들, 저처럼 건성 피부인데 이 모공이랑 피지가 너무 고민이라서 화장도 잘 안 먹는 그런 게 고민이셨던 분들, 모공팩을 찾고 있는데 성분이 걱정이신 분들 고민하지 말고 비건 인증을 받은 브링그린 모공팩을 사용해보세요. 이미 뒤집어진 피부를 급하게 관리를 한다고 해서 하루 만에 피부가 다시 돌아오지는 않죠. 내일 당장 출근을 해야 하는데 이 트러블이 너무 고민이시라면 메이크업으로 잘 커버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 필터를 낀 것처럼 깔끔한 모공 커버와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한 요 웨이크메이크 워터 벨벳 비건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색상은 19호, 21호, 22호로 나와 있고요. 나에게 딱 맞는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샵에서 여배우분들이나 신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색상을 선별해서 회기 없는 피부 컬러 그대로를 표현하기 위해서 최적의 컬러 조합으로 엄선된 컬러들이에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darkening 없이 오랫동안 투명하고 맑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Water to velvet 제형으로 바를 때는 촉촉한데 마무리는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겉보속촉 피부 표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마치 포토샵으로 블러 효과를 준 듯 고운 입자가 섬세하고 매끈하게 모공 블러링 커버를 해줘요. 프라이머를 사용하지 않아도 모공과 주름이 실종된 듯 매끈하고 뽀얀 결을 만들어주고 건조함 없이 속에서부터 은은하게 올라오는 광까지 비싼 청담샵에서 신부 메이크업을 받은 듯이 피부 표현을 만들어줘요. 가볍게 톡톡 두드리기만 해도 고급스러운 무결점 피부를 만들어주는 쿠션이에요. 이게 뷰티계의 미스왕 된다님과 청담동 대표 신부화장 메이크업 아티스트 상은 원장님의 노하우를 접목시켜서 만들어낸 특별한 개발 과정 덕분인지 갓벽한 제품이 탄생했습니다. 기존 매트 쿠션들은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는데요. 공기처럼 가벼운 에어 커버 파우더로 여러 겹 덧발라서 쌓아 올려도 두껍다거나 뭉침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지금 제 메이크업도 4겹은 쌓아 올린 것 같은데 굉장히 가볍고 얇게 밀착이 돼요. 이탈리안 V라벨 비건 인증을 받은 비건 워터가 함유되어 있어서 성분까지 갓벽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피부 뒤집어지는 날 스킨케어 루틴과 메이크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